얘네는 새마을호인데 난 씨 없었는데 KTX 탔어.
아, 똥 싸는 소리 말고 빨리 먹어.
술 먹는 게.
네, 어서오세요.
사장님, 그 발목 짧은 검정색 양말 얼마 해요?
네. 발목 짧은 요 정도는요?
조금 더 짧았으면 좋겠는데.
아니면 버섯용 있는데. 얘는 복숭아뼈 밑에. 이건 600원씩 10개 6,000원이거든요.
아, 6,000원이에요?
네, 면이고요. 저기 그 버섯 양말 여기 10개 들었어요.
아, 요 정도 길이가 좋은 것 같은데?
아, 예, 이거 납작 사이즈 있어요.
검정색으로도 있나요?
예.
이거 10개예요?
10개 6,000원이요. 좀 하시고 한번 보여주세요.
네.
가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근데 진짜 동네 분위기가 한적하고 좋긴 하네요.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 그 초등학교 앞이 딱 요런 느낌이었던 것 같은데. 술닷컴이라는 이 뭔지 모를 네이밍도 좋고. 여기 술 먹고 싶은데. 아, 네네. 뭐 금방 먹을 것 같아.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산이 원래 다 따라서 가계 경제 천차만별이겠죠.
근데 여기 시장이 지금 뭐 쉬는 시간에 다 어디 사장님들 다 들어가신 건가요?
일반적으로 사업 대목이나 윤석열 말대로 일단 믿을 수 없습니다.
아니, 시장에 손님이 없어요.
확인을
아, 조금 이제 침체가
예,
해봐야 알 수 있는 거다
돼서.
예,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뇌물
아,
침체돼가지고 손님이 없습니다.
공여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아유, 죄송합니다.
그거 저 청년사업
노현 장관이 윤석열 전 대통령이
네.
해놓은 것도 내 SBS에서 해가지고 방송 나와가지고
잘 보이기 위해서 사실상 뇌물을 준 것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할 것 같아요. 그렇게 따지면요, 대통령
네.
했는데 내 사람 똑같이 다 나가버렸어요.
관련된 모든 것들 다 뇌물이 됩니다. 예를 들면
사람 없으니까.
아이고.
예.
대통령 차가 이렇게 부인과 타고 차량이죠.
네, 죄송합니다.
그 차가 좀 오래된 것 같다.
저기로 오신 거예요?
바꾸는 거 어떻겠습니까?
TV 오신 거예요? 뭐예요?
라고 제안하면요, 그 진짜
아니요, 그냥 혼자 왔는데 이거는 취미로
예.
바꿨다 칩시다. 그럼 그 사람 뇌물
찍는 거고, 그래서
예.
공여자가 됩니까?
뭐 재밌는 거 있을까 해가지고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렇게 했어요.
들어와
또 하나, 청와대는
예, 예,
봤는데 뭐 네일샵도 다 나간 것 같고 해가지고.
지금 청와대는 곧 이제 이전을 한다고 합니다.
예, 예, 그렇게 했어요.
예.
공사 중이죠. 그러면 이전하면요,
아이고, 알겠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그동안 낡은 시설을 이제
동네 놀이터 분위기는 되게 좋네요. 사실 저한테는 뭐 평화롭고 이런 게 보기 좋고 이런데, 아까 시장 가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쨌든 여기서 생활을 하시고 장사를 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힘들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 들긴 하네요. 뭐라도 하나 팔아드리면 좋은데 <laughs> 양파즙이니 흑염소즙이니 그거를 제가 한 박스를 사서 먹긴 좀 부담이고 들고 다니기도 너무 덥고. 와.
몇 분이세요?
혼자 왔네요.
뭐 아니요?
생맥주는 없나요?
예.
그러면은 뭐가 맛있어요?
저희 오징어 젊은 친구들한테 예.
오징어 볶음? 오징어 볶음만 할까요?
예.
오징어 볶음 하나 주시고 맥주 한 병 주세요.
예. 여기 가만 있어요.
그래요? 어머님들은 뭐 드시고 계세요?
아니, 우리는 일부러 주문한 거예요, 그냥
아, 다 동네 분들이셔가지고 친구처럼 하시는 거구나. 메뉴 하나 더 추천해주세요. 그럼 오징어 볶음 시켰는데.
아, 그래? 야, 여기 맛있는 거 좀 하나 더 해달라고 하시네.
그리고 이제 자모가 준 다음에
사장님, 똥집 볶음 하나 해주시고 맥주 하나만 더 주세요.
질지 않을 거야. 근데
아, 감사합니다.
괜찮으세요?
다른 집 안 닦는 거야 모판을.
맛있는데요?
얘네들이 먹고 살아.
기관
돌아다니고 있구만.
식사 안 하시면 김밥 하나 싸드릴까?
너희 집하고
네?
김밥 하나 싸드릴까?
아, 아저씨 감사히 먹을게요.
네.
감사합니다.
폭발시키면은 하는데 사실은 기용들은.
제가 그 참 얘네는 새마을호인데 나 씨 없었는데 KTX 탔어.
아, 똥 싸는 얘기하지 말고 빨리 먹어.
술 먹는 게 KTX 타고 오는 거야. 그리고 뭐야 이사야 이러면.
사장님 음식 진짜 맛있네요.
<laughs> 맛있게 드세요.
<laughs>
뭐 부족한 게 있으면 말씀하세요.
아, 배불러서.
젊은 친구라 한참 많이 먹을 것 같아.
<laughs> 그 간판이 재밌어서 들어왔는데 술닷컴이란 건 무슨 뜻이에요?
아, 술닷컴. 저도 모르겠어요. 저도 처음에 한 사람한테 이어받아가지고 원래 체인으로 하려고 그랬었나 봐요.
아, 예.
음.
옛날에 지은 이름인가? 옛날엔 뭐 또 다 닷컴 넣고 PC 넣고 이러가는 게 유행이었잖아요.
맞아요. 어. 컴퓨터 옛날에 그 무슨 사이트도 무슨 닷컴 있었는데 <laughs> 그것 따라 산 것 같아.
다 닷컴이죠.
예.
근데 음식을 너무 잘하셔가지고 배는 부른데 김밥 달라고 했습니다. <laughs>
아니 또 집에서 싼 김밥하고 틀리지.
맛있네요 다.
예.
싹 다 먹었어.
동네에서 안 사시는 것 같은데?
네, 놀러 왔어요.
그쵸?
<laughs> 네.
어, 내가 동네에서 20년 넘게 살았는데 처음 봤어.
그냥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는데 가끔씩 오늘 여기로 와봤고, 근데 너무 눈에 띄는 가게에서 들어왔는데 맛집이네.
어, 잘하셨어요.
<laughs> 네, 처음 들어왔을 때도 이제 동네 분들이 이렇게 많으신 거 보고 아, 요리 잘하겠다 싶었어요.
예.
<laughs> 음식 맛있게 하겠다 싶었어요.
우리는 예, 다 동네 언니들도 그렇고.
네, 뭐 다 친구처럼 이렇게 몰고 가시더라고요. 저도 계산 좀 해주세요.
드셨어요?
네.
뭐 빠진 거 없죠?
카드 괜찮나요?
네, 그럼요.
아, 잘 먹었습니다 진짜.
조금 있으면 이제 재개발 여기 들어갈 거야 아마.
아니 저거 김밥값은 하셨어요?
아니요, 무슨 내가 그냥 드리는 건데.
아, 해도 되는데 맛있게 먹어서 괜찮아요.
아유, 예, 예, 맞아.
맥주 3병 한 거 아시죠? 네. 영수증 버려주세요.
네, 또 오세요.
양사님 잘 먹었습니다. 네. 또 올 일 있을지 모르겠는데 네.
오세요.
찾아올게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사실 이 동네가 화려하고 즐길거리가 많고 이런 건 아니니까 그냥 저한테는 처음부터 그냥 감성이었거든요. 되게 정감 가는 분위기, 뭔가 추억 속의 장면들 같은. 근데 또 이렇게 마지막에 진짜 들어갈 때부터 동네 분들이 삼삼오오 모여가지고 막 진짜 즐겁게 얘기하면 술 마시고 이런 가게였는데 밥 안 먹었던 김밥을 싸주시고 <laughs> 당연히 값은 안 받으시고 또 올 일이 없을 수도 있겠다 했는데 와라 이렇게 거리낌 없이 말씀하시는 게 너무 듣기 좋고 따뜻하네요. <laughs> 일단 음식이 맛있었어. 잘 하시더라. 만족스러운 여정이 됐네요. 지하철 타고 한 1시간 가야 집 갈 수 있는데 배도 부르고 천천히 가야죠. 오늘도 잘 자라 서울.